경기도 오산시구 매립배관에서 샌다고 그랬다는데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느낌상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매립배관인지 기계 문제인지 점검해달라 그래서 지금 질소로 다 물려놨습니다. 벽걸이 같은 경우는 거의 삼십구 킬로미터, 아니 이십구 킬로미터 정도 물렸고, 스탠드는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물렸습니다. 제 느낌상으로는 매립배관은 아니고 기계 쪽 문제 같습니다. 콘두도 한번 갈았다는데 내가 봤을 땐 기계 쪽 같습니다. 한 이, 삼 일 지켜보겠습니다. 동매 저기 매립배관 누설 검사로 왔습니다. 지금 오 분 지났는데 영 점 구 토르까지 떨어졌습니다. 왔을 때 디지털 게이지 이십구 점 구까지 안 잡히고 이십팔에서 이십칠에서 왔다 갔다 해갖고 한번 알코올 세척하고, 요 토르 게이지도 사 토르, 오 토르에서 안 떨어져 갖고 여기 오일 필터 갈아주니까 지금 잘 떨어지네요. 십 분 지났고 영 점 오팔 토르까지 떨어졌습니다. 십오 분 됐고 지금 오 토르 떨어졌습니다. 이제 기계 끄고 잠그고서 방치시 몇 토르까지 올라가나 보겠습니다. 십 분 지났고 일 점 사구, 일, 일 토르에서 뭐 약간씩은 올라가는데 유지되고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